오늘의 주택에 가는 길에 있는 멋진 광경의 호수예요. 이 호수 주변으로 산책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주변에 당연히 전원주택도 많이 있고요. 아, 여름에는 그 오리배도 타고 뭐 낚시는 금지라고 써여, 쓰여 있는데 낚시도 많이 하시긴 해요. 근처에 멋진 카페도 있고요. 음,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산책하시기 좋은 위치에 있어요. 오늘의 물건지를 찾아가는 도로 옆으로 계속 이런 계곡물이 흘러요. 집에서 요 계곡물까지 한 칠십, 팔십 미터 거리, 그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이게 오염원이 없는 깨끗한 계곡물이에요. 여름에 발 담그고 놀기 딱 좋겠죠? 이제 오늘의 물건지로 찾아가 보겠습니다. 내 옛날에 이 집에 저거 사러 왔던 것 같은데? 난로.
난로를 팔았다고 이 집이?
음, 당근에서. 아, 저 밑에 집이다. 내가 난로 산 집. 안녕하세요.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찐빵마을의 세원부동산 쎈언니입니다. 오늘은요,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오원리라는 곳에 나왔는데요. 요, 음, 직선거리 한 칠십, 팔십 미터 전방에 어, 맑은 계곡물이 흐르고요. 여기서도 지금 졸졸졸졸 계곡물 소리가 들려요. 이렇게 주변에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정말, 어, 많이 들어오진 않았지만 산속에 들어와 있는 그런 전원생활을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은 위치입니다. 여기는 뭐 남의 땅이긴 하지만 주변에 소나무나 이런 꽃나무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봄 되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도로가 이렇게 아스콘 포장도로가 전부 다 되어 있고요. 상수도 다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도로가 넓이도 넓죠. 집의 외부를 한번 볼게요. 이제 여기가 외부 수도고요. 여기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작은 잔디밭 정원이 되어 있어요. 이게 텃밭으로 얼마든지 바꿔서 쓰실 수 있고요. 지금 현재는 요만큼만 텃밭으로 쓰고 계시네요. 어, 요 정도 텃밭으로 쓰시고 나머지는 그냥 잔디밭 정원으로 사용하고 계세요. 주택의 옆으로도 이렇게 데크를 해놓고요. 그 안에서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출입문을 달아놨어요. 여기 뭐 댕댕이 집들도 있고 여기는 작은 전원주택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끝자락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약간 한적한 그런 느낌의 주택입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현관에 딱 들어서니까요. 바로 주방이 있어요. 주방이 있고 저쪽 안내 건너편에 방하고 다용도실, 이쪽에 욕실, 오른쪽에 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거실 겸 주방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곳인가 봐요. 여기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현관문 외에 양쪽으로 이렇게 창을 내셨네요. 한쪽은 완전 통창을 내셔서 전망 보시기가 아주 좋겠어요. 그리고 주방도 일자형 주방이고요. 어, 수리가 필요 없을 만큼 아주 깨끗하고 산뜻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방이에요. 여기가 안방, 안방인데요. 등이 굉장히 무드가 있는 등이네요. 그리고 저 끝쪽으로 붙박이장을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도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바닥에 타일 처리를 해서 깔끔하게 하셨어요. 음, 단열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욕실입니다. 음. 작지만 필요한 건 다 갖춰져 있는. 음. 그리고 여기가, 아, 여기가 방이 굉장히 넓어요. 이게 작은 방인 줄 알았더니 사이즈는 거의 안방 규모에 버금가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외부 창고 겸 다용도실인데요. 또 이 공간이 또 엄청나게 넓으네요. 와, 여기에 뭐 웬만한 건 웬만한 살림살이 다 들어가고 여기에 거실 같은 용도로 쓰셔도 좋겠어요. 음, 이게 그러니까 약간 썬룸 같은 개념인데요. 어, 이렇게 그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한 바깥에 외부 그 격자무늬 창을 하나 더 내달았어요. 그리고 출입문도 이쪽으로도 돼 있고 이쪽으로도 나갈 수 있고, 그러니까 양쪽으로 출입문을 만드시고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어, 사용하기는 되게 편리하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
여기는요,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오원리고요. 어, 준공일자가 안 나와 있어요. 이게 대장에. 어, 그리고 대지가 이백오십오 제곱미터 칠십칠 평이고요. 건물은 칠십사 점 오구 제곱미터, 예, 이십이 점 오 평인데요. 실제로 내다른 거 생각하시면 훨씬 더 클, 클 것 같아요. 경량 철골 구조와 일반 목구조가 같이 합쳐진 건물이고요. 예, 오늘의 물건의 매매 가격은요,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귀촌생활 즐겨보실 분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횡성 세원부동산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횡성 세원, 안녕하세요. 횡성 세원부동산 쎈언니입니다. 오늘은요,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오원리라는 곳이에요. 십 원도 안 되는 오 원. <laughs> 여기 들어오는 도로가 전부 이렇게 클 것 같아요. 경량 철골 구조와 일반 목구조가 같이 합쳐진 건물이고요. 안녕. 어머 예뻐. 아유 예뻐. 아유 예뻐. 아, 이런 사진 좀 찍으려니까 <laughs> 응? 어? 아이고 그렇게 반가워. <laughs> 나도 반가워. 나도 반가워. 응, 응, 응. <laughs>